형제 여러분, 율법은 장차 일어날 좋은 것들의 그림자만 지니고 있을 뿐 바로 그 실체의 모습은 지니고 있지 않으므로 해마다 계속해서 바치는 같은 제물로는 하느님께 나아가는 이들을 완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만일 완전하게 할 수 있었다면 예배하는 이들이 한번 깨끗해진 다음에는 더 이상 죄의식을 가지지 않아 제물을 바치는 일도 중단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한 제물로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될 뿐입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죄를 없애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까닭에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께서는 제물과 예물을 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저에게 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번제물과 속죄제물을 당신께서는 기꺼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제가 아뢰었습니다. 보십시오, 하느님. 두루마리에 저에 관하여 기록된 대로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제물과 예물을, 또 번제물과 속죄제물을 당신께서는 원하지도 기꺼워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들은 율법에 따라 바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보십시오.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것을 세우시려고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 것을 지우신 것입니다. 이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바쳐짐으로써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주님께 바라고 또 바랐더니 나를 굽어보셨네. 새로운 노래 하느님께 드리는 찬양을 내 입에 담아주셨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당신은 희생과 제물을 즐기지 않으시고 도리어 저의 귀를 열어주셨나이다. 번제물과 속죄 제물을 바라지 않으셨나이다. 제가 아뢰나이다. 보소서, 제가 왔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어 제가 왔나이다.
저는 큰 모임에서 정의를 선포하나이다. 보소서, 제 입술 다물지 않음을 주님, 당신은 아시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어 제가 왔나이다.
당신 정의를 제 마음속에 감추어 두지 않고 당신 진리와 구원을 이야기하며 자유와 진실을 큰 모임에서 숨기지 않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어 제가 왔나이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찬미 받으소서. 아버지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셨나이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왔다. 그들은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을 불렀다. 그분 둘레에는 군중이 앉아 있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누이들이 밖에서 스승님을 찾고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 주위에 앉은 사람들을 둘러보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바쁘신 일이 있으신 분들은 중간에 나가셔도 돼요. 저는 <clears throat> 어릴 때 제 할머니 손에 거의 자라다시피 했는데 할머님이 장님이셨어요. 근데 그 눈이 멀게 된 것도 선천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나이 들어서 아마 그때는 이제 의료 혜택을 제대로 보지 못해서 막 이렇게 녹내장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눈이 점점 안 보이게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어릴 때 할머니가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이 안쓰럽기도 하고, 아 제발 눈 한번 번쩍 떠가지고 이 손주 얼굴을 좀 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 그래서 잘 때는 할머니 그 공갈젓을 이렇게 빨면서도 자고, 또 그러면서 또 이제 눈을 늘 이렇게 늘 쓸어주었던, 이렇게 만지면서 만지작거리면서 이렇게 잠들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자라면서 그 할머니의 눈이 제발 떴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었지만은 이제 신앙에 대한 이제 그 가치가 이렇게 점점 커져가면서, 아, 내가 할머니 이 눈을 한 번이라도 띄워줄 수 있다면 내가 뭔가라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도 이렇게 갖게 됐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심청이의 심정, 예, 아버지를 위해서 공양미로 이제 인신공양을 한 심청이의 그 심정으로 나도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이 됐으면 좋겠다, 할머니 눈이 반쩍 뜰 수만 있다면, 이런 생각을 갖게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러던 이제 가운데 이제 산 제물로 바쳐지는 나의 모습들을 이렇게 꿈꾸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제직에 대한, 내가 사제가 되어서 정말 기도를 하든지 했던 바쳐지는 제물로 바쳐지면 할머니 눈이 뜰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할머니는 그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마 천국에서 이렇게 눈 뜨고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삶에서 이제 인신공양, 이제 사람이 자신의 몸을 바쳐서 사람들을 살리거나 이제 어떤 제물로 바쳐지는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도 얼마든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가. 희생이라는 의미에서 보면 누군가를 위한 희생, 이것도 우리의 생명의 한 조각을 바치는 그런 행위이기도 하고, 이 제사의 이제 제물로서 이렇게 바쳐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어떤 가치, 당신 자신이 이 제사의 제사장이면서도 또한 동시에 당신의 자신을 봉헌하는 제물로 바치는 이 몫을 하신 것을 우리는 또 보지 않는가. 그러니까 외적인 그런 행위의 예배, 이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외적인 그런 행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그 간절한 마음, 이 자신의 몸까지 불사르리라, 아니 바치리라, 희생하리라 하는 그런 절절한 마음이 우선되는 그런 예배, 제사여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한편 이제 명절이 다가오면 가족들도 당연히 모일 것이고 또 그럴 텐데, 이제 멀리 있는 가족들은 그나마 또 이제 그 핑계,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면서 이제 잘 모이지 않으려고 하지 않을까. 잘 모이는 가족들도 있겠지만 1년에 그래도 몇 번이라도 만나야지 이렇게 이제 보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평상시 가까이 있는 이웃이 형제고 자매고 또 어머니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1년에 몇 번 만나면 사실 서먹하기도 하고 할 얘기도 없어요. 건강하냐? 건강하다. 끝이야. 뭐 더 이상 뭐 더 할 게 있어요? 건강하냐? 건강하다. 그럼 됐지 뭐. 그러니까 평상시 늘 만나고 아끼고 이렇게 이제 보면서 반가워하고 만나면 만날수록 더 할 얘기가 많아지는 이 관계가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고 그렇지 않는가. 우리들 가까이 있는 이웃이 이웃사촌이기도 하고 형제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냐라고 예수님이 반문하고 있는 이 물음을 이렇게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 복음을 실천하는 이라야 주님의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이 와닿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바, 그것은 외적인 그것에 충족함이 아니라 내적이고 영적인 부분들의 절실함과 진실함을 우리들에게 요구하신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년 전에 그 후배 출신본당 후배 신부님 한 분이 세상을 떠났어요. 50대 초반인데, 그 신부님은 이제 성전을 짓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다가 세상을 떠났는데, 이제 뭐 글쎄 이제 기도도 하고 이제 인간적인 답답함 때문에 이제 혼자 겨울산을 갔다가 거기서 이제 실족해서 실족사를 했는데, 어쨌든 아마 그 본당 그 교회의 공동체를 위해서 하느님께 바쳐진 산제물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기도를 합니다. 그랬기를 이제 바라면서 우리들 삶에 이제 순간순간이나 하여튼 이런 저변에 이렇게 산제물로 바쳐지는 그런 제물, 그 절실함, 절박함, 진실함들을 찾아내는 또 발견할 수 있는 이런 우리들의 일상 또 우리들의 신앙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오늘 갖습니다. 아멘.
아멘.